충돌 7년간 사라졌던 트로트 천재, 무대에 돌아오자마자 429만 뷰 신화를 쓴 사나이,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하늘색 신호, 트로트계의 병약 섹시미, 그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이 남자, 그냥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김용빈이라는 장르로 불립니다. 왜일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트로트 신동, 김용빈의 시작은 평범하지 않았다. 1992년 9월, 대구에서 태어난 소년은 다른 아이들과 달랐습니다. 단지 노래를 좋아한 게 아니라 무대에서 살아있는 존재였죠. 그의 삶에 트로트가 스며든 계기는 단순하지만 강렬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 후 조부모님과 함께한 집, 그곳 미용실에서 하루 종일 흘러나오던 트로트 음악. 7세, 대구 백화점 노래대회에서 우승하면서 트로트 신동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마이크 방송 출연, 행사 무대, 11세에 발매한 첫 앨범은 2004년 11월, 당시로서는 놀라운 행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재능은 시간이 지나며 예상치 못한 고비를 맞이하게 됩니다. 소리 없이 다가온 변성기, 그리고 일본에서의 실패. 10대 중반, 목소리가 변하기 시작하면서 그는 노래에 대한 자신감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몰랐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김용빈은 내가 노래를 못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에 시달렸다는 거요. 일본 활동도 큰 성과 없이 끝났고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압박과 부담은 가중됐습니다. 그 결과 김용빈은 공황장애를 겪게 되었고 긴 7년의 공백기를 선택하게 됩니다. 노래가 하고 싶은데 무대가 무서웠어요. 그의 솔직한 고백은 많은 사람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다시 하늘색 티셔츠 속 팬들의 응원이 시작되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는 팬들이 있었습니다. 이름도 사랑빈, 이 팬클럽의 공식 색상은 하늘색. 김용빈은 말합니다. 20대 팬들이 하늘색 티를 입고 퇴근길에 저를 기다릴 때마다 심장이 뛰어요. 하늘색은 단지 색이 아니라 그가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 병약 섹시미 라고 부릅니다. 때로는 트로트 프린스, 귀공자, 황태자 라는 수식어도 등장하죠. 단순한 외모만이 아닙니다. 무대에서 보이는 섬세한 감정선, 진심 어린 노래, 흔들리지 않는 중심. 그는 비주얼, 가창력, 감성, 브랜드 모두를 갖춘 만능형 아티스트입니다. 김용빈의 귀환, 그리고 미스터트롯 3진 등극. 7년의 긴 공백 후 그가 선택한 무대는 TV조선 미스터트롯 3. 이 무대에서 그는 곡 애인으로 예선 통과, 내가 바보야로 준결승 돌파, 결국 감사로 진에 오릅니다. 이 곡은 유튜브에서 423만 뷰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은 영상은 트롯 전국체전 무대에서 부른 물새우는 강언덕으로 무려 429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지 조회수가 아닌 팬들의 감동과 눈물, 그리고 지지를 의미합니다. 병약한 듯하지만 강한 사람, 김용빈의 표정과 위트. 미스터트롯 3 예선에서 애인을 부를 때 살짝 내민 입꼬리와 장난기 어린 표정, 준결승에서의 내가 바보야 무대에서 보인 귀여운 찡그림, 그것은 계산된 제스처가 아니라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표정 하나에도 열광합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눈빛, 음을 뚫는 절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마이크를 잡은 손끝까지 그는 무대를 지배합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로 진심을 말해요. 왜 사람들은 그를 김용빈이라는 장르라고 부를까? 이 질문은 단순히 찬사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정통 트로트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김용빈은 현대적인 감성과 세련된 해석으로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트로트계의 청춘, 활력소 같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정통 트로트라는 길을 고수하면서도 이승철, 이소라, 화요비 같은 발라드의 감성도 즐기고 심지어 BTS의 다이너마이트도 자주 듣는 그는 트렌디한 감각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분석, 김용빈이라는 브랜드는 어떻게 완성되었는가? 김용빈의 성공은 단지 실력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를 섬세하게 관리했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브랜딩을 만들어냈습니다. 하늘색을 상징으로 한 팬덤, 고유의 별명, 그리고 무대 위표정 연기는 모두 전략적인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략의 바탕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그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브랜드로 남습니다. 그래서 김용빈이라는 장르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10년은 이제 그는 22년차 가수. 하지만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그가 세울 다음 기록은 무엇일까요? 10년 후 2035년 그는 여전히 하늘색 물결 속에서 노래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그 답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이건 단순한 귀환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글을 쓰고 있는 손 이 영상은 김용빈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다시 바라보게 합니다. 트로트 가수? 아니요. 그는 하나의 장르입니다. 병약색 심의, 하늘색 심장, 팬과 함께한 22년 여정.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파란색 하트. 한 가수의 공백이 무려 7년이었다. 그리고 그 공백 이후의 귀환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계의 이름 그 이상을 의미하게 되었다. 그에게 붙는 수많은 수식어들은 단지 팬덤의 미화일까? 아니면 대중음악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낸 하나의 상징일까? 김용빈은 병약색심이라는 아이러니한 이미지로 알려졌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보다 강한 내면의 서사를 지닌 인물이었다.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고 유년기의 대중적 관심은 그에게 날개이자 족쇄였다. 변성기, 일본 진출 실패, 그리고 공황장애, 하나하나의 경험은 누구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고비였지만 그는 멈췄고 또 기다렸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그를 다시 일으킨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 그 해답은 팬덤 사랑빈 하늘색 티셔츠 속에 있다. 대중은 자주 잊지만 예술가를 지키는 건 결국 사람이다. 하늘색 물결이 김용빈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다는 고백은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선 진심이었다. 이러한 관계성은 지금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포인트다. 소비자와 아티스트 사이의 감정적 유대. 김용빈은 그것을 가장 고전적인 방식, 즉 진심으로 이뤄낸 셈이다. 그렇다면 그의 브랜드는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김용빈이라는 장르라는 표현은 다소 과장처럼 들릴 수 있다. 하지만 그의 무대 영상 조회수는 그것이 허언이 아님을 증명한다. 429만 뷰, 423만 뷰. 이 숫자는 단지 팬들의 클릭수 이상이다. 김용빈이 음악으로 전하는 감정의 농도, 공백기를 딛고 선 무대 위의 절실함, 그리고 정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정체성은 이 수치 속에 응축돼 있다. 우리는 대개 스타의 겉모습에만 주목한다. 귀공자, 프린스, 황태자, 이 모든 별명은 그가 가진 외모적 장점에서 출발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진짜 흥미로운 점은 그가 이 겉모습을 무대 위에서 하나의 감정 기호로 활용한다는 것이다. 예능에서 보인 위트, 노래에서 드러난 절제된 감정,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은 이 이미지들을 소비재가 아닌 내러티브로 바꿔놓는다. 김용빈은 퓨전이라는 단어가 트로트에 붙기 시작할 때 오히려 정통의 길을 고수했다. 이는 용기이자 도전이다. 시장은 늘 새로움을 요구한다. 하지만 그는 전통 안의 진화를 선택했다. 이것이 올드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늘 새롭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아마도 답은 음색일 것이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를 가리켜 기교를 넘어선 진심의 음색을 지녔다 고 말한다. 단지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듣는 이 가슴을 건드리는 무엇. 이것이 바로 김용빈의 X팩터다. 이 특유의 울림은 점점 더 소비 중심으로 변해가는 음악 시장에서 오히려 더욱 강력한 무기가 된다. 이제 우리는 또 하나의 물음을 던질 수 있다. 10년 뒤 김용빈은 어디에 있을까? 그는 여전히 하늘색 물결 속에서 노래하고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방식으로 팬들과 만남을 이어갈까? 그가 또 다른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을까? 아니면 더욱 단단해진 채 또 하나의 트로트 르네상스를 이끌까? 결국 김용빈이라는 존재는 단순히 미스터트롯 3진이라는 타이틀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감정과 회복, 고통과 환호, 침묵과 음악이 교차하는 이야기 그 자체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독자와 시청자, 그리고 팬들이 이 이야기의 다음 장을 함께 써내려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용빈의 매력은 어디에서 비롯된다고 보시나요? 트로트계의 장르라는 수식어, 여러분은 동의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김용빈의 오늘, 그리고 내일을 함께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김용빈의 7년 공백기와 미스터트롯 3진, 진, 수상 이후 그를 둘러싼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한 시대를 관통하는 감정의 귀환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팬들은 그의 컴백 무대를 보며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살아있는 서사다 라고 입을 모았다. 특히 트롯 전국체전 위 물새우는 강언덕 무대가 429만 뷰를 넘기자 팬 커뮤니티에는 무대 하나로 사람을 이렇게 울릴 수 있나? 들으면 들을수록 가슴이 먹먹해지는 음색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하늘색 티셔츠를 입고 김용빈의 퇴근길을 응원하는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눈빛 하나, 손끝 하나에도 감정이 실려있다 며 무대에서 감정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노래한다 고 찬사를 보냈다. 일부 팬은 공황장애를 이겨내고 돌아온 그의 모습에 진심으로 존경을 느낀다 며 눈물 섞인 응원을 남기기도 했다.
대중의 시선도 달라졌다. 과거 트로트 신동으로 알려졌던 김용빈은 이제 병약 섹시미, 트로트 귀공자, 트로트계 만능형 아티스트로 불리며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다. SNS에서는 김용빈은 단순히 잘생긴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노래의 울림이 다르다. 그가 보여주는 감정은 흉내낼